좀 말려주실래요?
Oh, 많이 바쁘지 않아. Nothing 많아.
탈색을 말려주세요.
잠들어있지 않아.
때려주세요.
오직 둘만의 비밀의 정원.
아, 근데 그래서 모발이식 받았는데 나 그래서 이제 탈모 아닌데?
이 관계의
아닌데? 나 이제 아닌데? 아닌데? 아닌데요. 저 탈모 아닌데요.
우리의 색은 green and blue.
안 삐딱한데. 나 청개구리 아닌데. 말 잘 듣는데. 아니. 하고 안 할 거라고. 가발 쓸 저거 보면서 개쩐다.
할 생각이 없어요. 여러분들만 해. 나는 할 생각이 없어. 여러분들 하라고. 내 건강은 내가 알아서 할게. 여러분들 건강은 내가 챙겨야 되니까 먹어. 운동을 해. 왜 무슨이야. 나는 안 해도 돼. 난 아직 어려. 근데 오빠들은 해야 돼. 내로남불이라니. 난 내가 나중에 하겠지. 근데 오빠들은 좀 해야 돼. 어? 허리 다치고 그러면 얼마나 힘든데. 다섯 개 감사합니다. 애순이는 그동안 많이 운동한 거 아니냐고? 그래, 나는 많이 했는데 여러분들 이제 살기 위해서 운동을 해야지. 나는 괜찮아. 왜, 뭐가 문제야? 고마워. 나는 내가 조심해서 할 수 있는데 오빠들은 어 나보다 나이가 더 많잖아. 그러니까 운동을 해야지. 관절 들어가는 게 운동해야지. 오메가쓰리 꼭 챙겨 먹고, 어? 블랙마카 꼭 챙겨 먹고, 아르기닌 챙겨 먹고. 난 아직 젊어서 괜찮아. 나 뭐 팬미팅 하고 있어. 맛보기 식대 팬미팅. 지원.
피곤한 몸, 아, 다크서클, 아이 오늘 또 늙었네.
아! 아!
당스파이크 터널 증후군.
농구하다가 나간 거라고?
난 오늘도 영양제 먹어. 체력이 안 돼 술도 잘 안 깨. 난 새벽까지 못 놀아. 결국 열 시에 집감. 아이고 허리야, 아이고 다리야, 아이고 상신아.
아이고 허리야, 아이고 다리야, 아이고 사신아,
어 머리 어깨 무릎까지 점점점
머리 어깨 무릎까지 점점점
온몸이 안 아픈데 없어.
온몸이야. 노래 개 잘 만들었어. 어떻게 개사를 이렇게 했지?
골병든 오 다리 종아리에 쥐나 기지개 피다 못 꺾임 기지개 피다 못 꺾임. 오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삭시다.
아이고 허리야, 아이고 다리야, 아이고
오 아이고 머리야 아이고 어깨야 아이고 세월아.
아이고 머리야, 아이고 어깨, 아이고 세.
You know 이 팔다리 허리 골병든 내 팔다리 허리 팔다리 허리 골병든 밝게 빛났던 우리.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삭시다.
내가 요즘 느끼는 건데 나 방송에서 입 열면 안 될 것 같아. 입이 문제인 건가? 입이 좋은 것 같아. 그래, 여기 오빠들 티키타카 하는 거 되게 좋아하잖아. 그래, 나 입 열면 안 될 것 같아. 입 열어도 돼? 아니, 입 열면 안 될 것 같아. 입 안 여는 걸 더 좋아하는 것 같아. 빨리 지금 채팅 안 치더라도 치려다가 말려 하면서 오빠 나와봐. 난 입을 열어야 돼, 닫아야 돼? 아, 빨리 말해봐.
I was a ghost, I was alone.
근데 나 컨디션 안 좋을 때 입 닫고 있거든?
진 길 속에
나 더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. 꼭 들어와서 아 이쁘다라고 하잖아. 항상 내가 입 안 열고 있을 때 이쁘다고 해.
Given throne, I didn't know to believe I was a queen.
그러면 입을 열지 말라는 소리잖아. 막 이러고 가만히 있을까? 나 앉아있으니까 인식을 안 하네? 어, 여기, 여기는 인식을 하네? 이러면 더 이뻐 보이지 않아? 얼굴 안 보여서? 약간 또 사람이 술 취하면 이런 느낌으로 얼굴 볼 거 아니야? 아이고 상신아, 아이고 다리야.
아, 왜, 왜, 왜? 아, 내가 방구석.